할렐루야. 네, 오늘은 또 기도해 주신 대로 또 교회력에 따라 종려주일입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의 왕으로 입성하신 날을 기념하는 거룩한 주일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들의 왕으로, 주인으로 모시고 충성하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결단하는 귀한 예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사순절을 시작하면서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강력하게 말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는다라는 것을 강하게 강조합니다. 믿음 외에 자기의 노력과 의로, 율법으로 하나님 앞에 서려고 하는 것 절대 있을 수 없다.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 저주를 받을지어다라고 강력하게 말할 정도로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만을 강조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갈라디아서 오 장의 말씀을 나눌 것인데 일 장부터 사 장까지 사도 바울이 공통적으로 끊임없이 선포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요약을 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율법에서 속량하셨다, 우리를 자유케 하셨다라고 선언합니다. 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율법 준수라고 하는 이것은 동시에 존재할 수 없다라는 것을 선언했습니다. 우리가 율법 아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율법을 하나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율법 전체를 지켜야 하는 의무감을 이야기하는 것이다. 참으로 어리석은 것이죠. 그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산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할례가 무가치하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율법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사람은 어떤 삶을 사는 것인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을 무가치하게 만드는 어리석고 미련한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가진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인 성령 하나님께서 의롭다 인정해 주십니다. 그 성령 하나님께서 넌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인정해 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유대인이냐 유대인이 아니냐, 할례를 받았느냐 할례를 받지 않았느냐가 아니라 믿음을 소유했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느냐 아니면 멸망 가운데 머물게 되느냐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하여 사도 바울은 이것을 강조하면서 모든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생명의 길 예수 그리스도만을 강하게 붙잡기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우리 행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위에 굳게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계속해서 율법으로 돌아가려고 하더라는 것입니다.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범법자들의 재범률을 좀 조사를 해 보았습니다. 미국 법무부에서 이천이십이 년에 이천십이 년도부터 출소한 사십일만 명을 오 년 동안 추적을 했었었는데요. 징역형을 살고 나왔던 사람들 중에 다시금 범죄를 저지르고 감옥에 가는 사람들의 퍼센티지가 무려 육십팔 퍼센트에 달합니다.
그 가운데 마약과 약물 사범은 육십구 퍼센트이고요. 전과자가 아니라 초범자라 할지라도 다시금 죄를 짓고 감옥에 들어가는 미련한 인간들이 육십구 퍼센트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한국 같은 경우에는 재범률이 한 이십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런데 이천십칠 년 자료의 한국 자료를 찾아보면 굉장히 충격적인 사실 하나 발견할 수 있는데요. 청소년들이 범죄해서 소년원에 가지 않습니까? 그 소년원에 갔던 청년, 청소년들이 다시 범죄를 저지르고 감옥에 갈 확률이 몇 퍼센트인지 아십니까? 구십 퍼센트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죄를 짓고 징역형을 살고 자유함을 얻었으면 정상적인 삶을 살아야지요. 모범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다시 죄를 짓고 다시 감옥에 가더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정상적인 삶을 사는 것보다 자기가 살았던 범죄를 저지르고 사는 것이 훨씬 익숙하고 편하기 때문입니다. 하여 사람들은 자꾸만 이렇게 미련한 짓을 반복하더라는 것이죠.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범죄자들이 다시 재범을 저지르듯이 계속해서 율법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하여 사도 바울이, 우리가 읽지 않았습니다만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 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그들을 향해서 언성을 높일 정도로, 제가 이 주 전에 이렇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고개사의 목에서 내려오면 됩니까? 안 됩니까? 내려오면 안 되죠. 그들을 향한 사랑이 있다면 고개사의 목에서 내려오려고 하는 사람에게 가만히 있으세요, 예수에게 가만히 붙어 있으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게 맞지요? 하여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아비와 어미의 마음으로 가만히 붙어 있으라, 예수에게 가만히 붙어 있으라, 믿음만 붙잡으면 된다, 자꾸만 율법으로 돌아가려 하는 미련한 삶 살지 말라라고 권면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깨닫지 못하니까 구약 성경을 들어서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예를 들어줍니다. 하갈과 사라의 예입니다. 아브라함의 부인과 첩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사라를 통해서 약속의 자녀를 주실 것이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랜 기간 하나님의 아들을 주시지 않을 때 아브라함과 사라가 하나의 꾀를 내죠. 바로 하갈을 취하여 자녀를 출산하려고 한 것입니다. 하갈은 종입니다. 그런데 하갈이 출산을 하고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 이름이 무엇입니까? 이스마엘입니다. 장자이죠. 아브라함의 피를 이어받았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이스마엘이 아브라함의 유업을 잇는 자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후에 자유인이었던 사라가 출산합니다. 이삭을 출생합니다. 이삭이 율법을 하나도 지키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이삭이 아브라함의 유업을 이을 자로 인정해 줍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이스마엘이 아니라 이삭이 약속의 아들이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 저와 여러분은 약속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습니다. 하여 혈통적으로 유대인이냐 아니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할례를 받고 육체의 표지가 있냐 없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약속으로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 믿지 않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결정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와 같은 말씀을 선언하면서 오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무슨 말입니까? 율법에 짓눌리고 죄에 짓눌려서 종으로 살고 있던 우리들을 자유하게 하시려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자유케 해주셨다. 우리의 노력이 아니죠. 우리의 의가 아닙니다. 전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저와 여러분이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그러면 이 자유를 가지고 다시 죄를 짓고 감옥으로 가면 되겠습니까? 결코 그럴 수는 없는 것이죠. 결코 종의 멍에를 다시 매지 말라라고 사도 바울이 선언합니다. 그러면 종의 멍에를 매지 않는 삶이란 어떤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갈라디아서 오 장 오 절에서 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라. 이 오 절과 육 절을 보면 종노릇하지 않는 삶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가르쳐줍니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성령을 따라 그 성령이 주시는 믿음을 붙잡고 의의 소망을 기다리라 하는 말씀입니다. 의의 소망이 무엇입니까? 어제 우리 황영국 목사님께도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혜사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보혜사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당신께서도 보혜사가 되시는데 당신과 똑같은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그 죽음의 의미와 부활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그 성령 하나님의 능력에 우리가 순종하게 되면 믿음을 갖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게 되죠. 그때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이라 선언합니까? 의롭다 선언해 줍니다. 너는 하나님의 자녀다 선언해 줍니다. 하여 의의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저와 여러분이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죄인입니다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우리 곁에서 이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라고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자유함을 얻은 성도는 그것을 꿈꿉니다.
마지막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성령 하나님께서 나를 의롭다 해주실 그 의의 소망을 꿈꾸며 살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중요한 것은 할례를 받았느냐 받지 않았느냐가 아니라 무엇이 중요합니까? 믿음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 믿음이 도대체 어떤 믿음인가? 가르쳐주죠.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을 사랑하셔서 저와 여러분, 유대인뿐만이 아니라 모든 이방인까지 사랑하셔서 이 땅에 종의 형체를 입고 오셨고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분의 사랑으로 우리가 자유함을 얻었다라고 하는 믿음이 주어졌지요. 사랑으로 우리에게 믿음이 주어졌습니다. 그러면 이 믿음을 소유한 우리는 또 어떻게 행동해야 됩니까? 우리 역시도 예수 그리스도와 마찬가지로 사랑을 실천함으로 우리의 믿음을 보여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하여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아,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종노릇하라. 무슨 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자유함을 얻었느냐, 믿음을 갖게 되었느냐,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서 서로 서로 뭐하라고요? 사랑으로 종노릇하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완전한 자유를 갖고 계시지요. 삼위일체 제이 위격이 되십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자유를 억압할 수 있는 존재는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사랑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종이 되셨습니다. 하나님의 종이 되셨고 저와 여러분의 종과 같이 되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랑이죠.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임했다면 우리도 교만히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서로 사랑으로 종노릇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참된 성도의 삶입니다. 이것을 알아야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늘 십육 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믿음이 있느냐? 자유함을 얻었느냐? 그러면 무슨 삶을 살아라고 도전합니까? 성령을 따르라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성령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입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이들이 왕으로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향해서 종려가지 나무를 흔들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면서 외쳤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당신이 우리의 왕입니다라고 모셔드렸듯이 성령을 따라 행하라라고 하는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영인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왕으로 모셔드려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들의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려라. 그리고 예수께서 말씀하는 일에 순종하는 삶을 살라라고 도전합니다.
이어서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우리 가슴에 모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왕입니다, 나의 주님입니다라고 고백하게 되면 이 성령의 소욕이 육체의 소욕을 거스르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성령의 소욕과 육체의 소욕은 서로 반대되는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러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어떤 소욕을 붙잡아야 됩니까? 육체의 소욕입니까? 성령의 소욕입니까? 성령의 소욕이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성도들이 육체의 소욕을 따라가더라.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육체의 소욕을 따라가는 자의 삶이 무엇인지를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줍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굉장히 무서운 말씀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육체의 소욕, 천박한 일들을 여러분이 한번 보십시오. 세 가지의 타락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로, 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체의 소욕을 따르는 자들이 어떤 타락을 경험하게 됩니까? 개인의 타락입니다. 음란히 행합니다. 욕심에 따라 행합니다. 술 취합니다. 방탕합니다. 곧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하심과는 전혀 상관없는, 순결하지 못하고 거룩하지 못한 삶을 살아내므로 자기 자신의 개인의 타락으로 치달아 버리더라는 것입니다. 그럼 그것으로 끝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육체의 소욕을 따르는 자들의 삶을 보니 우상을 숭배하고 주술을 행하더라, 종교적 타락에 빠지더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님입니다. 내 안에 있는 성령께 순종합니다라고 말은 하는데 수많은 성도들의 삶을 보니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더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능합니까? 가능하지요. 이스라엘 백성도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겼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면서 동시에 물질을 주인으로 섬깁니다. 나의 자녀를 주인으로 섬깁니다. 나의 건강과 나의 삶의 안정과 나의 삶의 평안을 우상으로 섬깁니다. 곧 나 자신의 배를 섬기며 하나님도 같이 섬기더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종교적인 타락입니다. 그것이 우상숭배입니다. 여기서 끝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육체의 소욕을 따르는 자들의 삶을 보니 도덕적으로, 인격적으로도 타락하더라는 것입니다. 관계를 타락시키더라. 무슨 말입니까? 함께 신앙생활하는 사랑해야 될 존재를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래서 내 뜻에 맞는 사람들을 따로 모아서 당을 짓고 나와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자들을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교회 공동체를 깨뜨리더라. 모든 관계를 부셔버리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왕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주입니다라고 고백하면서도 육체의 소욕을 따르는 자들은 이렇게 개인적으로 인격적인 타락과 종교적인 타락과 관계의 타락을 반드시 경험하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섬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죄의 근본 뿌리를 보면 교만과 이기주의와 자기중심의 삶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비극이지 않습니까? 그러함으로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경고합니다. 육체의 소욕을 따르는 자들, 내가 너희에게 여러 번 경계했지 않느냐? 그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자유를 제멋대로 활용하는 자들, 자기의 배를 위해서 사는 자들, 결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다. 그러하면 참된 믿음을 소유한 자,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주인으로 고백하는 성도의 삶은 어떤 삶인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육체의 소욕을 따르는 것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육체의 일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노력하지 않아도 본성대로 살면 그냥 사라지는 삶입니다. 누가 죄 지을 때 여러분 노력하는 사람 보셨습니까? 생각하는 사람 보셨습니까? 그냥 본성대로 살면 이루어지는 것이 육체의 일, 더럽고 천박한 죄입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우리에게 요청하는 것은 가만히 있으면 맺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열매라고 이야기합니다. 열매는 가만히 내버려두면 맺히는 것이 아니지요. 우리 스스로의 노력으로, 우리 스스로의 의지로 맺을 수 있는 것이 성령의 열매가 아닙니다. 반드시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있어야만 맺을 수 있는 것이 성령의 열매입니다. 그러면 또 우리는 악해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내가 노력해서 맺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면 난 아무것도 안 해도 되겠네. 가만히 있어도 되겠네. 그러면 성령이 알아서 맺어주겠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께 우리들의 삶의 주도권을 내어드리고 순종하고 헌신할 때 거기에서부터 성령의 역사와 우리의 순종과 헌신이 연합하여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왕입니다, 예수가 나의 주입니다라고 고백하는 자는 끊임없이 성령 하나님께 순종합니다. 자기 자신을 죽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열매를 맺죠. 아홉 가지 열매입니다. 무엇입니까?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입니다. 그런데 우리말 성경에서 보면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로 나타나는데 복수이지요. 헬라 원어를 보면 단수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무슨 말입니까? 성령의 열매는 하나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의 열매를 자세히 읽어보면 사랑이라고 하는 하나의 열매로 귀결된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도 종의 형체를 입으셨듯이, 자기를 위한 삶을 살지 않으셨듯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게 되면 우리도 이웃을 사랑하는 아름다운 사랑의 열매를 맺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여 이 사랑이 우리들의 마음속에 있을 때 자기 육체의 쾌락을 쫓는 미련한 삶 살지 않습니다. 공동체의 기쁨, 공동체의 행복함을 위해서 희락을 추구합니다. 관계를 깨뜨리고 당을 짓고 다른 사람을 비판하는 미련한 삶이 아니라 사랑하기 때문에 화평을 이룹니다. 나아가서 나와 다른 사람이지만, 나와 전혀 성격이 다르고 추구하는 바가 다르지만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람을 오래 참아줍니다. 나아가서 사랑하기 때문에 친절과 관용을 베풀고 용서하고 이해하는 자비를 베풀어줍니다. 뿐만 아니라 나에게 좋은 것이면 다 좋은 것이 아니라 사랑하기 때문에 공동체의 선을 추구하는 양선을 추구합니다. 또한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삶의 주인이 되어서 내가 세상의 중심이 되어서 나의 감정대로 변화무쌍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신실하게 충성하는 삶을 삽니다. 나아가서 또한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지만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내 안에 역사하시는 예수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절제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의 열매를 보십시오. 혼자서 맺는 열매 있습니까? 하나도 없습니다. 모두 다 관계를 통해서 맺는 것입니다. 이 관계를 통해서 성령의 열매를 아름답게 맺어가기 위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성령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내셨던 그 사랑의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삶을 사는 자, 이십사 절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할렐루야. 예수님이 나의 왕입니다, 주인입니다라고 고백하는 자는 육체의 소욕을 어디다 못 박아버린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버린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선택해 주셨다. 나에게 생명 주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모든 죄를 지고 십자가에 저주받아 죽으셨다. 그 죄로 말미암아 내가 자유함을 얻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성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섬기고 주님으로 고백하게 되면 아름답게 성령 하나님의 순종하는 삶을 삶으로 결과로서 이 열매를 맺는다라는 것입니다. 명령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자연스럽게 나의 삶 속에도 이와 같은 삶들이 맺혀져야 한다. 끊임없이 하여 우리는 이 열매를 맺기 위해 예수와 함께 나의 육체의 소욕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한다. 사도 바울이 가르쳐줍니다. 오늘 종려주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고 있습니까? 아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하고 모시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 안에 성령의 열매가 충만하게 맺혀져야 할 것입니다. 하여 오늘 이 거룩한 종려주일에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딱 한 가지로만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너무 단순하고 너무 귀에 못이 박히게 들었던 적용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참되게 진실하게 사랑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 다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죠. 너무 뻔한 적용 같죠. 그러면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 스스로에게 이렇게 점검해 봐야 합니다. 나는 과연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로 사랑하고 있는가? 내 삶의 왕과 내 삶의 주인이 진정으로 예수님이 되고 있는가? 내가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이 전적으로 나의 육체의 소욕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린 것과 같은 삶 살아내고 있는가? 내가 말하는 그 사랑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는가 점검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의 말씀을 읽어보면 믿음으로 구원을 얻고 죄의 멍에에서 자유함을 얻었다라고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은 출애굽 사건과 계속해서 연결시켜서 우리에게 설명해 줍니다. 왜 그렇습니까? 출애굽 사건과 저와 여러분이 생명을 얻은 것이 너무나 흡사하기 때문입니다. 자, 잠깐 출애굽으로 돌아가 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종살이하던 애굽에서 출애굽하게 되었습니까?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그들의 생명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애굽의 장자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은 생명을 유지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자유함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유함을 얻고 애굽에서 빠져나올 때 뒤에서 바로의 군대가 추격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에게 임재해 주십니다. 보호해 주시고 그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바로의 군대를 모조리 멸절시키셨습니다. 홍해를 마른 땅처럼 건너게 해주셨습니다. 완벽한 자유를 얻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출애굽기 말씀을 읽어보면 홍해를 건넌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힘입니다. 나의 노래입니다. 나의 구원입니다. 주께서 말과 적군을 다 죽이셨습니다. 이 세상에 주와 같은 신이 어디에 있으리까? 나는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춤추며 하나님을 찬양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홍해를 건너고 마라라고 하는 쓴물을 마주하게 됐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조금 전까지 내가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라고 찬양했는데 하나님은 원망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애굽으로 돌아가자. 배가 고플 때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애굽으로 돌아가자. 무슨 말이죠? 범죄자들이 계속해서 죄를 짓고 감옥으로 다시 들어가듯이 다시금 종살이하러 가자. 광야에서 하나님만 보고 못 살겠다. 자유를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애굽으로 돌아가려 합니다. 두렵고 떨릴 때 금송아지를 만들고 하나님을 배신하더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출애굽 일 세대에 하나님을 향한 찬양, 출애굽 일 세대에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 모두 거짓이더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철저하게 하나님을 이용하다가 죽더라. 그래서 출애굽 일 세대 어느 누구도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 약속의 땅에 못 들어가지요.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줍니까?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 비극적인 삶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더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어떻습니까? 오늘 종려주일처럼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왕으로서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종려나무 가지를 손에 들고 흔들고 자기들이 옷을 벗어 길에 깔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했습니다. 왜요? 아, 이제 이 능력 많으신 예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겠구나. 로마 정부를 뒤집어 엎겠구나. 우리 이스라엘이 온 나라를 통치하고 다스리게 해주시겠구나. 그래서 예수를 왕으로 영접하더라 하는 것입니다. 일주일이 채 가지 못하지요. 그래서 그 군중들이 예수님을 향해 뭐라고 외칩니까? 우리의 필요를 채우지 않는 저 사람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십시오 말하지 않습니까? 필요 없다라는 것입니다. 일주일 전에 예수님을 향한 사랑을 고백했던 자들이 배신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고백합니다. 사랑한다 말합니다. 질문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갈라디아서 오 장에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열매 둘 중에 여러분의 삶 속에 무엇이 나타나고 있습니까? 나는 예수님을 사랑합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여전히 술 취함과 방탕함과 음란함과 탐욕을 버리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가 예수의 소욕을 꺾어버리고 육체를 따라가는 삶을 살고 있는 것이네요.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합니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물질을 나의 우상으로 삼고 건강과 삶의 평안을 우상으로 삼고 나의 자녀가 나의 삶의 우상이 되어 있다면 그건 역시 육체의 소욕을 따르고 있는 것이네요. 나아가서 나 자신의 생각과 나의 가치관과 나의 이념만 붙잡고 당을 짓고 분내고 비판하고 교회의 공동체를 깨뜨리고 마치 그것이 예수님의 뜻인 것처럼 입술로 주장하고 있다면 역시나 육체의 소욕을 따르는 것이네요. 오늘 사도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와 같은 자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다.
입술로는 예수님을 사랑한다 하는데, 입술로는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다라고 고백하는데 여러분과 저의 삶에는 어떤 열매가 드러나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심각한 질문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종려주일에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왕으로 모시고 있는데 나, 내가 맺고 있는 삶의 열매는 무엇인가? 우리 스스로 질문하고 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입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주신 말씀을 다 지켜낼 것이다. 사랑이 근원이 되어서. 그러면 예수님이 주신 계명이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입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모시고 있다면 사랑합시다. 이 앞부분에만 우리 이세용 장로님만 대답하셨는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합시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과 내가 사랑하는 이웃과 내가 사랑하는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나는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종노릇 할 수 있을까 고민하고 우리 안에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성령 하나님께 순종합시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온전한 믿음을 가진 참된 성도의 삶입니다. 그것이 오늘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예수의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의 예수의 사람들은 자기의 육체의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립니다. 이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